결혼 후에 첫 아이가 태어났을 때부터 남편이 동성애 채팅 앱에서 성적인 대화를 주고받고 만남을 시도한 사실을 아내가 알게 됩니다. 남편은 진심으로 사과를 했고요. 아이를 위해서도 아내는 참고 살기로 했죠. 하지만 몇 달 뒤에 또다시 같은 행위를 반복했고요. 이번에도 아무 일 없었다고 남자는 거짓말을 했습니다. 아내는 신뢰가 완전히 깨졌고 아이에게 더 이상 좋지 않은 환경이라는 생각에 남편과 이혼을 결심하게 됩니다. 외도의 상대방이 꼭 이성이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 사례에서 중요한 건요, 남편이 동성과 채팅을 했다는 것도 있지만 배우자에게 반복적으로 거짓말을 하고 신뢰를 저버린 행위가 지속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건 명백한 혼인 파탄 사유에 해당하고요. 법원에서도 이혼 청구를 받아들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사안입니다.